이게 대한민국의 상징이자 대한민국
윤석열 체포 불발 때문에 분노한 시민들이 오늘 1월 4일 토요일 날 지금 한남동으로 지금 모여들고 있습니다. 지금 광화문에서 명동까지 행진을 마친 촛불 시민들이 지금 한남대교를 넘어서 한남동 관저 근처로 지금 모여들고 있습니다. 지금 몇만 명이 모여들고 지금 다 합치면은 거의 100만 명 가까이 된다는 지금 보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내 얼굴한 사람들이 그
뒤에 있는 교가에 있는 시민들도 반갑습니다.
그 추억과 국회의사당 앞에서 투표권을 포기하는 것을 제 두 눈으로 봤을 때, 그러면서도 눈의 힘으로 탄핵을 가결시켰을 때, 그리고 광화문에서 아름다운 농어민과 연대를 하는 것을 보았을 때, 그리고 남태령에서 농민들을 지키기 위해
고생하셨습니다.
시민 여러분, 전철을 우리가
우리가 두 발 벗고 뛰어넘었을 때, 나는 이 아름다운 사람들이 살아가는 대한민국을 살아가는구나. 아무리 해도 결국에는 대한민국을 먹고 살아갈 수는
고생하셨습니다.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없겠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남대로로 이동해 주십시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곳에서 민주노총과 국민들을 탄압한 경찰들 조용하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발 생각이라는 걸 좀 하고 살란 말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저희 할머니에게 시위에 나가는 것을 비밀로 하고 나왔으며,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발 저에게 시위 좀 그만 나가라고, 너의 일상에 집중하라고 하는 말을 여전히 듣고 살고 있지만, 이 하늘 아래에서, 내 부모님 아래에서 저는 단 한 점도 부끄럽지 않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경찰들 당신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부끄럽지 않고 국민에게 부끄럽지 않고 가족에게 부끄럽지 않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발 이게 명령이라고
아, 지금 광화문에서 명동, 명동에서 한남대를 넘어서 이게 왔다고 오셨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옥수수를 어두운 바다의 등불이 되어야 한 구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철야 집회를 오늘 끝까지 할 것 같습니다.
미친 여자들은 덮치지 않아.
내일 새벽까지 계속 집회를 할 것 같습니다.
너희들이 불편함으로 영원히 정신이 죽어있고 있다고. 국민의힘과 윤석열 그리고 경찰, 당신들이 반드시 믿기를 바랍니다.
예, 윤석열 정신 나간 사람 때문에 이렇게 시민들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노동자, 농민, 장애인, 청소년, 여성, 그리고 이곳에 모인 모든 국민들을 우리는 다치지 않고 그들의 눈과 귀는 열린 채로 당신들이 하는 것을 똑똑히 보고 있을 테니 당신들이 무엇을 하든 반드시 저지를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저 게임과 애니메이션을 좋아할 뿐인 평범한 20대 남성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놀라셨겠죠? 분명 겉으로 다양한 20대 남성인 제가 왜 여기에 있는가?
야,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우선 대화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 자리에 계신 여성분들과 성소수자분들, 그리고 2021년에도 광화문에서 하루를 지키고 있는 또 다른 20대 남성인 저희 출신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와, 우리 시민들 대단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 저와 같은 나이 20대 남성들을 보고 실망했습니다. 대한민국의 20대 남성들은 계엄이 터지자마자 나가서 도와줄 생각은 못하면서
야, 이거 핸드폰으로 이 많은 이 사람들을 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
경건한 카바페이스를
저 육교에도 보면은요 엄청 많습니다, 사람들.
이제 북한을 반드시 피해가 사라집니다.
아, 윤석열을 빨리 끌어내려야 됩니다. 끌어내려야지 우리 시민들이
들이 훨씬 넘는
편안한 주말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벌벌 떨고 있는 20대 남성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당신들이 폐지라고 무시했던 대한민국의 20대 여성분들도 있습니다.
체포하라!
LH라고 무시했던 대한민국의 부모님들 여기 있습니다. 당신들이 그 생각들에서 폐쇄할 때마다 성수로 세우던 부모님들 여기 있습니다. 당신들이 시끄럽다고 무시하던 대한민국의 50분들 여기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원인이 시끄럽다는 이유로 심판을 탄핵했던 그 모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끊임없이 몰려옵니다. 끊임없이. 와, 이게 민심이라는 게 이게 무섭습니다. 한 줌도 안 되는 그 권력 가지고 기껏 5년짜리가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